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
어, 아,
짜잔!
띠까.
요거트! 그렇게 좋아. 한슬 그렇게 좋아? 자,
아플, 르, 르, 거, 게,
요, 요, 거, 트. 그렇지.
띠,
아, 딸기잼 살짝 섞어줄게. 이거 직접 만든 요거트거든요. 여기에 수제 딸기잼을 살짝 섞어서 주면 한슬이가 엄청 좋아해요.
엄미,
화가 나요.
까까,
맘마 먼저 먹고 먹자.
까까, 까까,
한슬이 누가 그렇게 화를 내?
까까,
계란찜에 맘마 먹자.
까까,
까까 맘마 먹고. 알겠지?
까까, 까까.
맘마. 한슬아, 까까는 지금 먹으면 한슬이가 밥을 못 먹어. 그치?
응, 파파,
밥 먹고 엄마가 줄게, 알겠지? 밥에다가 계란찜 먹을까?
엄마,
그럼 조금 기다려줘.
엄마,
엄마가 맛있게 해줄게. 한슬이 배고파?
응,
아, 그랬어? 알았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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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네. 한슬이 앉아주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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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응. 줄게, 줄게, 줄게. <laughs> 안 뜨거워.
음,
<laughs> 안 뜨겁거든. 한 번 더?
음, 음,
네, 해야지. 한슬이가? 와우.
음, 음,
한슬이가 먹을래? 응, 자. 엄마는 연어덮밥 해먹어야겠다.
네, 네,
이거 그렇게만 먹는 거 아니고 이렇게 같이, 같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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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응, 그렇지. 응, 여기 있어.
네,
계란 여기 있는데 계란?
음,
응, 자, 여기 왕계란 있다. 왕계란. 그렇지. 애교쟁이. 또?
음,
알았어.
<laughs> 한 번 더? 마지막이야 벌써. 우와. 끝!
마마.
맘마 더 먹고 싶어? 엄마가 더 맛있는 거 줄까?
응.
한슬이 엄마가 복숭아 줄까? <laughs> 입에 있는 밥 먹으면 줄게.
깨까.
복숭아 먹을 거야? <laughs> 알겠어. 옥수수 맛있게 먹어요. 엄마도 밥을 맛있게 먹어볼게요. 왜? 안 먹을 거야?
마마.
맛있어요? 좀 어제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한슬이 어제 6시에 잤는데 지금 7시 한 10분에 일어났어요. 13시간 정도 잤습니다. 그래서 지금 컨디션이 좀 괜찮아요. <laughs> 사랑해요는? <laughs> 이번엔 여기에 사자를 붙여주세요. 그렇지. 여기다가 뿅 붙여주세요. 코끼리도 붙여주시고 소도 붙여주세요. 음메. 이거 뜨거워. 근데 지금 엄청 뜨거워. 엄마 후후 불어서 줄게. 한슬이 아침으로 미역국 먹습니다. 잠깐만. 고기 먼저 먹어볼래? 원래 오늘 밥을 안 주려고 그랬는데 뜨거운 거 먹으면 입 아플까봐 먼저 달라 해서 뜯습니다. 기분 좋아. <laughs> 그래도 막 엄청 심한 수족구는 아닌가 봐요. 아이 좋아. 아이 기분 좋아. <laughs> 사랑해요. 엄마 후 이거 후 불어줄게. 이거 뜨거워.
그거.
이거 진짜 뜨거운데 한슬아? 난 몰라. 한슬이. 한슬이가 체리 맛있게 먹어.
응.
옳지. 한슬이의 먹성은 돌아왔습니다. 한슬아 맛있어?
응.
많이 먹어? <laughs> 아, 기분 좋아. <laughs> 한슬이 또 먹는데요.
아빠.
빵 맛있게 먹어? <laughs> 일어났으면 여기로 내려와도 돼. 뭘 그렇게 바리바리 챙겨? 토끼들 데리고 같이 가려고? 이것도? 진짜? 숟가락 줘볼게. 자. <laughs> 밥도 먹을 수 있어?
언니.
언니 같다, 한슬이. 언니처럼? 진짜? 먹어봐.
아니.
언니처럼 먹어봐. 진짜? <laughs> 진짜 언니다.
아니.
언니처럼 먹을 수 있어? 진짜?
토끼.
토끼 한슬이 잘 먹지?
엄마.
맘마도 한슬이 잘 먹는데. <laughs> 잘 먹는다. 그럼 엄마 또 줘볼게. 언니처럼. 진짜? 알겠어. 근데 이것도 언니처럼 잘 먹으면 한슬이는 진짜 언니라고 할 수 있어. 언니 이거 먹을 수 있어? 이것도? 진짜? 알았어, 줘볼게. 언니처럼 먹는다고? 봐봐. 오, 대박. 한슬이랑 같이 옥수수 먹어요. 한슬이 이거 엄마 거 먹고 싶어? 자.
엄마.
한슬이가 오늘 엄청 잘 먹어요. 그래도 먹어서 다행이에요. 엄마 거 또 달라고? 한슬이 거 먹어. 아, 이거 내 거거든? 엄마 게 맛있어? <laughs> 엄마 거 줘?
엄마.
한슬아! <laughs> 앞에는 보고 다녀야지. <laughs> 그렇게 좋아? 우와! 사자 소리 해봐. 아, 무서워! 그럼 괴물은? <laughs> 호랑이는? 그러면 고양이는?
가, 네, 네, 가,
나, 다, 라. 마이크를 이렇게 안 먹어도 이렇게 해도 나와. 이렇게만 해봐.
아,
그렇지. <laughs>
아,
우와, 예쁘다. 머리 감았어? 나 머리를 왜 이렇게 빡빡 때려?
아빠,
아빠가 해줬어? 한슬이 베개 어디 갔어? 우와, 예쁘다. 그거 베개 뭐야?
친해지는 중이야.
예쁘다. 한슬 이름 써있는데? 맘에 들어?
그거 할머니가 사주셨어. 외할머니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사주셨어.
이게,
베개. 그 이제 <laughs> 그 한슬이 이름 예쁘지? 봐봐. 한슬, 한슬 예쁘다. 안녕하세요. 밖에 비가 와요. 잘 잤어요?
여기 이제 이렇게 딱지가 다 앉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 한슬. 한슬이 이름이잖아. 이거는 뭐야?
마.
뭐라고?
마.
물이야? 우와, 한슬이 멍멍이 아침에 산책도 시켜주네. 우와, 좋겠다. 사랑해요. 악어는 어딨어? 맞아! 그럼 코알라는? 그렇지. 오! 사랑의 노래. <laughs> 사랑해. 저게 무슨 말이냐면 비타민 달라는 거예요. 한슬이 근데 이미 한 봉지 먹었잖아. 지금 한 봉지 먹었거든요? 저기 비타민 있는 거 어떻게 알고. 한슬이 뱃속에 다 들어갔어, 비타민. 그래, 거기 있어, 다. 그게 다 있지, 한슬이. 맞아. <laughs> 엄마 안경 쓰고 뭐해? 엄마 안경 쓰고 싶었어? 이거를 계속 씌워달라고 쫓아다녔어요. 근데 원래 애기들은 이런 거 불편해하지 않아?
응.
아니, 일부러 작게 잘라줬더니만. 에이! 우와, 박수도 쳐주고 고마워. 한슬이 지금 미역국 뜨거워서 부채로 식히고 있어요. 잘한다. 근데 왜 엄마한테 부채질해? 한슬이 먹어봐. 우와, 어때? 좀 식었어? 아, 더 해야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애기 떨어졌다. 애기 아프겠다. 응. 이모 떨어지는 거야? 안녕하세요. 우이, 멍멍이 무섭대. 미끄럼틀 태워줘야지. 왜 다시 내려가? 여기로 와. 그 웃음 뭐야? 우와. 한번, 응?
우와! 맘마 내려갔다. 한슬이도. 우와! 출동! 맘마이!
맘마.
우와! 척키씨. <laughs> 입에 뭐가 이렇게 많이 묻었어요? 한슬아, 이거 돼지 소리 한 번만 더 해봐. <laughs> 한 번 더. <laughs> 옳지. 옳지.
응.
최고. 옳지. 어머, 어머, 어머. 한다, 한다. 가지, 가지, 가지. 또 해? 알았어. 여기, 여기, 여기.
안녕이래.
한슬아, 나비가 한슬이 보러 왔어. 한슬이 곁에만 맴도네. 나비 갔다. 나비가 또 오는데? 우와. 이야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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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엄마 속바지 입고 한슬이 바지는 다리 하나에 두 개나 끼고.
소소한 일상 속에 행복을 찾아봐요. 밝게 빛나는 우리 모두 러블리네.